현재 초급등하는 신성 델타테크의 움직임 예상치로 34층 뚫렸어요. 34층이 뚫려버리고 말았어요. 뚫려버리고 말았네요. 현재 신성 델타 기사단이라고 하는, 왜 신성 델타 기사단이라 하냐? 신성 델타테크 주주들이 자신들을 신성 로마 제국이라고 재미있게 부르고 있는데, 거기서 신성 로마 제국이 실제로 튜턴 기사단이라는 기사단이 있었죠. 그걸 해서 신성 기사단이 지금 34층 총 공격을 감행해서 결국에는 상한가 하한까지 34층이 뚫려버리고 말았어요. 뚫려버리고 말았고, 지금 서남 보시겠습니다. 서남 지금 7층 뚫었습니다. 7층 서남 기사단이라고 또 계시죠. 서남 기사단이 7층을 뚫고 71층, 77.1층이라 할까요? 7.1층 총 공격을 감행해서 지금 서남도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고, 지금 서남이 안타깝게도 예전에 최대 피해자예요. 최대 피해자. 온갖 악재를 포화 속을 두들겨 맞고, 포화 속을 두들겨 맞는데 폭력을 조장하는 게 아닙니다. 서남이 굉장한 악재 속에서도 65층을 거의 낙동강 방어성처럼 방어하다가 지금 71층 오늘 하루만 엄청난 지금 전고점 지금 뚫어 가고 있나요? 전고점 뚫어 가고 있나요? 전고점을 지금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To the moon. 서남도 to the moon 했고, 이미 신성 델타테크는 끝나버리고 말아서 34층 공격을 성공하면서 고지전을 성공하고 말았네요. 고지전이 성공되고 말았네요. 오후 2시 30분. 약속의 2시였나요? 오후 30분. 약속의 2시, 약속의 2시에서 30분 만에 고지전 34층까지 뚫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약속의 2시가 뭐냐? 편도체가 오후 2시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31층에서 오늘 하루 종일 놀고 있다가 신성 델타테크가요. 그러다가 34층 오후 2시부터 총 공격을 감행해서 결국에 지금 현재 상한이 걸리고 말았습니다. 34층을 순식간에 뚫어버렸어요. 30분 만에 뚫리고 말았네요. 30분 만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오후 2시부터 총 공격이 감행됐죠. 오후 2시 31층에 총 공격이 감행돼서 34층까지 뚫어버리고 말았습니다. 30분 만에, 불과 30분 만에 상한을 치고 말았습니다. 서남도 한번 보실까요? 서남도 오후 2시부터 총 공격이 감행돼서 71층까지 뚫어버리고 말았습니다.